자, 세상에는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사람의, 그 사람의 영혼의 질량에 따라서 세상에 미치는 영향력이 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사회, 정치, 경제, 문화, 윤리, 도덕, 종교, 어, 사회 지도층이 되는 사람들, 사회 지도층이 되는 사람들은 이 사람의 영향력이 상당하게 크게 세상 사람들한테 미칩니다. 우리가 선한 영향력이라는 것은 너와 내가 함께 공영 공존할 수 있는 에너지 장을 부양하는 게 저는 선한 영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얼마 전에 박지선이라는 개그우먼이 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그 분의 선한 영향력이 있어서 우리는 그분의 개그를 보고서 많이 웃었습니다. 그 웃음을 웃고 우리의 가슴 속에는 선한 기쁨이 넘쳐났습니다. 자, 그분이 어떠한 마음의 상처를 가졌는지는 그분만이 압니다. 자, 그분의 무의식의 마음의 상처, 그분만의 삶의 고통과 괴로움을 자, 선한 영향력으로 그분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 주변의 지인이 많았으면은 자, 그분이 삶과 희망과 용기로 일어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사회적으로 많이 명성을 얻고 출세를 하고 명예와 힘을 얻었는데도 많은 연예인이나 이런 큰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도 자기 가슴에 깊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지 못해서 자살이라는 아주 어려운 선택을 하는 경우가 종종 언론 매체에 보도가 됩니다. 자, 우리는 사회적으로 성공을 지향하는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성공했을 때 그 성공의 권력과 정치가, 재력가, 문화가, 예술가, 자기 분야에 독보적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이름을 떨치는 사람들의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우리는 가슴 깊이 내가 무엇을 위해 성공하고 싶은가, 무엇을 위해 돈을 벌고 싶은가, 무엇을 위해 과학자가 되고 예술인이 되고 정치인이 되고 문화인이 돼서 세상을 얼마만큼 따스하게 변화시킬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제가 이런 생각을 하기까지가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고 가슴앓이 하면서 눈물과 참선을 통해서 제 가슴 속에 맺힌 마음이 풀어졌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걸 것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끼칠 수 있는 사람은 제가 가슴이 넓어진 사람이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라고 저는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출세를 하고 권력을 쥐고 부를 획득하지만은 그게 자기 마음 아픔의 사리사욕으로 이것을 추구해서 어느 정도까지는 충분히 자기가 맺힌 마음을 풀 수 있을 정도로 이것을 승화시켰느냐가 이것을 봐야 됩니다. 자, 정치인이나 권력가나 재벌가들 이런 사람의 작은 성공은 마음의 상처를 푸는 에너지장을 승화시킨 겁니다. 그러나 이것을 더 크게 승화시켰을 때는 세상 사람들의 꿈과 희망이 되는 그런 마음 파동을 부양하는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부디 젊은이여, 그리고 사회 지도층 인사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사람들의 아픈 마음을 치유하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해서 우리가 좀 더 나은 세상, 지금 대한민국에서 자살률이 세계적으로 가장 높은 나라 중에 한 나라입니다. 그 젊은 아이들이 꿈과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감에 휩싸이는 것은 어른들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왜 그 젊은 아이들이 안타까운 목숨을 이 세상에 꽃을 피지도 못하고 죽음을 택할까요? 이것은 어른들이 너무나 자기의 이기심과 사리사욕으로 정치, 경제, 문화, 윤리, 도덕, 종교, 권력에 이런 보이지 않는 너무나 갈등의식을 세상에 전파해서 젊은 사람들이 꿈과 희망을 앗아가지 않았나, 이것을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성찰하시어 부디 정치 제도를 만들든지 입법 제도를 만들 때 우리의 사람들의 보편적인 가치관, 그리고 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정신과 그리고 경제력이 뒷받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보다 합리적으로 만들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분들로 자기 가슴의 따뜻함을 살필 기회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분들이 우리가 정치, 경제, 문화, 윤리, 도덕, 사회 지도층이 된다면은 우리 세상은 좀 더 밝은 세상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또 연예인들이나 우리 대중문화를 이끄는 그런 분들이 선한 영향력을 많이 행사해서 꿈과 희망을 청소년들에게 그 마음 따뜻한 에너지를 부양해 줄 수 있다면 우리의 대한민국이 자살률이 떨어지고 꿈과 희망으로 많은 사람들을 가슴 따뜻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많은 인물이 나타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선한 영향력은 우리가 머리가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똑똑한 머리를 갖고 가슴 따뜻한, 가슴 따뜻한 뇌와 가슴이 결합된 사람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 선한 영향력으로 부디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일깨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쓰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